메인 라인인 거지.
아, 아,
헉! 내가 믹서기를 꽂으면서 뺐나 봐.
응, 응. 언니가? 범인은 언니였구만.
아까 믹서기를 내가 꽂으려고 뭘 하나 뺐지. 근데 이게 이건지 몰랐지. 왜 여기랑 연결이 돼 있니 저게?
세상에, 세상에.
그러네. 내가 이거 꽂으려고 저거 뺐네. 아,
아, 이제 캐치했어. 아, 아. 원숙 언니 집에서 인덕션이 안 돼서 스트레스가 있었는데 또 안 되는 거야. 아우, 정말 얘가 왜 이렇게 속을 새기나. 나는 그냥 거기 있지 다 봤어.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엉뚱하게도 저쪽에 나중에 어이가 없어.
제가 그런 줄 몰랐죠. 여기니까 분명히 여기 거를 보는 줄 알았지. 그게 글로 가고 왜 거기 가서 꽂혀 있대요. 그게 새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걸 빨리 해보고 싶은 거야. 그래가지고 뭐 가보니까 뭐 두 개 갖고서 그냥 쓱 뽑았죠. 바로 뽑고 그냥 잊어버렸어. 그냥 뺀지도 몰랐어요.